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허물에 가리우심을 받고 죄의 사함을 받은 자가 복되다 하신 말씀 그대로 우리의 허물과 죄를 지난밤 도말하시고 복 있는 자로 새날을 시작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니 오늘도 허물과 죄를 사함받고 가림받는 은혜에 덧입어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시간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성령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12장 1절부터 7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2장 1절부터 7절 상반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아멘. 12장은 그야말로 다윗을 길이 참고 기다리시던 하나님께서 드디어 나단 선지자를 보내 그 죄를 밝히시고 견책하시는 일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나단 선지자를 통해 전해진 비유 이야기와 그 안에 사용되어진 표현들 뿐 아니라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것 자체로 다윗의 굳어진 마음과 영혼을 흔들어 깨우시는 역사들인 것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의문이 들게 됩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그 신실한 믿음의 사람인 다윗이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입니다. 범죄하여 넘어진 것까지는 우리도 매번 실수하고 죄에 넘어지니까 우리랑 똑같으니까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말의 양심의 가책조차 느끼지 않는 것 같은 다윗의 모습, 선지자의 이야기, 그 안에 담긴 단도직입적인 여러 표현들을 듣고도 그것이 자기를 향한 말씀인 것을 전혀 그리고 계속해서 눈치채지 못하는 다윗의 모습이 너무 생소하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야, 요압, 요압의 전령, 오늘 나단, 그리고 그 비유 이야기까지도 계속 말씀하셨는데도 나단이 다윗을 향해서 당신이 그 사람이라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주기 전까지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7절 이하에 나단의 그 자세한 설명이 이어지는 걸 감안하면, 그러니까 무엇이 죄인지 계속 얘기해 주는 것을 감안하면 이렇게 다 분명하게 자세히 말해주기까지도 가난한 이의 양 한 마리를 빼앗은 사람, 불쌍히 여기지 않은 사람이 바로 다윗 자기인 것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즉 단도직입적으로 당신이 그 사람이라 얘기해 주었는데도 내가 왜 나는 아닌데, 나는 잘못하지 않았는데 라고 다윗이 생각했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 이 비유가 자기를 비추는 말씀인 걸 분명히 알아들었다면, 당신이 그 사람이라 했을 때 아, 저 맞습니다 라고 알아들었다면 이렇게 반응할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최소한 당신이 그 사람이라 했을 때 아, 주여, 그 사람이 바로 저네요. 제가 파렴치한 사람입니다 라고 탄식하며 곧바로 회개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도 다윗은 어떻게 반응했었냐면 분노했죠. 아니, 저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 있느냐. 내가 하나님의 사람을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다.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새끼를 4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자기가 정의롭고 공의로운 판결자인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물론 우리 자신을 보면 사람과 사건 속에서 역사하시고 끊임없이 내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 우리도 잘 듣지 못하니까 이런 다윗의 모습도 충분히 이해가 되기는 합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하셨던 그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오늘 나의 모습이고 또 다윗의 모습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왜 우리는 자꾸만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잘 보면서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잘 볼 줄 모르는지 그것을 좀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남 탓 하기 때문이고, 죄가 우리 눈과 귀와 마음과 영혼을 가리고 둔하게 하고 굳어져 버리게 만들기 때문인데, 우리가 그 이유 잘 알고 있는데 그것 말고 좀 더 구체적인 실제적인 다른 이유에 대해서 오늘 함께 살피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것을 단순히 다윗이 왕이 되어서 교만해져 버렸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사방에 적들을 물리쳐 주시고 평안까지 주시니 근심할 일 자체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데 눈길이 가고 다른 생각이 들어오게 된 것이다, 마음과 영혼이 그렇게 무뎌지고 굳어져 버린 것이다 라고만 얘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는 왕이 될 그런 교만한 일이 별로 없고 내 삶에 문제가 하나도 없을 때가 거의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우리랑 상관없는 말씀이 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실제 오늘 말씀을 잘 보면 다윗의 정의감, 다윗의 지혜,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행하려 하는 바른 중심, 그거 무너져 있지 않습니다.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일단 나단의 이야기를 듣고 그것이 그냥 비유 얘기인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것 가지고 분노했습니다. 그만큼 정의로운 마음이 다윗 안에 살아 있었다는 거죠. 아니면 이렇게 분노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일에 대해서 절도 행위다라고 판단한 것이 아니라 불쌍히 여기지 아니했다라고 그 본질을 꿰뚫기까지 하는 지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 양새끼를 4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하면서 출애굽기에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을지니라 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잘 알고 있고, 그래서 얘기를 듣자마자 그 말씀을 딱 적용해서 정확하게 판결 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의감도 살아있고 지혜도 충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도 잘 알고 있는데 죄를 짓고도 죄인 줄 모르고 그 이야기가 자기 죄를 정확히 꼬집는 천둥 같은 하나님의 소리인 것을 왜 알지 못할까? 다윗이 왕이 되기 전과 왕으로 등극한 초기에는 매우 신실했는데 지금은 죄에 넘어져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다시 잘 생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단순하게 말해보자면 목동 다윗은 이런 죄를 지을 생각조차 하지 못할 것이고 이런 죄를 짓지도 않을 겁니다. 그런데 왕 다윗은 서슴없이 치밀하게 죄를 짓고 있는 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냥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왕이 되었기 때문에 아니라는 겁니다. 다윗이 권력의 정점에서 범죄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는 거죠. 정치학자들에 의하면 절대 권력, 권력의 정점에 선 사람은 자기가 전능자라고 착각하기 쉽고 무엇이든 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여기게 되어서 범죄도 아무렇지 않게 저지르게 된다고 합니다. 실제 독재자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잘 알 수 있죠. 왜 그러냐? 언제나 권력자는 자기가 직접 행동하지 않고 위계적인 명령 체계를 통해 그 권력의 힘을 작동시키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위계 질서가 복잡하고 그 명령이 하달돼서 실제로 실행되는 단계가 길면 길수록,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그 명령을 하는 권력자와 그 명령을 실행하게 되는 실행자 사이에 거리와 인과관계가 멀어져 버리고 모호해져 버리고 불투명해질 수밖에 없어서라는 거죠. 그래서 권력의 크기는 그 권력을 떠받드는 조직의 크기에 비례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조직의 크기가 크고 복잡할수록 권력의 힘은 막강하다는 거죠. 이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 중 하나를 정치학에서는 부정 가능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권력자는 언제나 대리인을 통해 일하기 때문에 그가 저지른 범행의 책임을 언제든지 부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려운 정치학 얘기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뉴스에서 접하는 거의 대부분의 사건들은 바로 이 부정 가능성의 늪에 빠져 있는 것들이죠. 계엄 내란 재판, 거대 온라인몰, 통신 3사, 카드사, 온라인 서점 등등 개인정보 유출 사태 모두 다 너무 심각한 사안이고 중차대한 문제들인데도 불구하고 이 복잡한 체계들 안에 숨어서 책임을 회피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만 흐르면서 거의 대부분 그냥 다 지나가고 있죠. 여러분, 이 일들에 대해서 처벌이 확실하게 이루어졌다 들으신 적 있습니까? 심지어 뉴스를 보면 죄가 명확한데도 처벌이 안 되고 있죠. 오늘 다윗의 경우와 똑같습니다. 죄가 명확하고 소문 다 나서 저 전장에 있는 전령까지 다 아는데도 처벌이 안 됩니다. 자기도 모르죠, 죄인 줄. 기독교 윤리학자인 라인홀드 니버 역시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라는 책을 통해서 이런 구조적 문제와 죄악에 대해서 논한 바가 있습니다. 개인 도덕적인 인간은, 개인 인간은 도덕적인데 사회, 이 구조와 체계는 비도덕적이라는 거죠.
이런 정치학, 신학적 개념들만 아니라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실제 이 세상의 일들을 통해 오늘 다윗의 경우를 보면 이제 왜 죄가 죄인 줄도 모른 채 죄에 죄를 더해갔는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신의 정의감, 판단력, 지혜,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려는 태도가 여전히 무너지지 않고 있지만 권력이 실현되는 그 복잡한 체계 안에 있으면서 내가 행한 것이 내 죄인 것을 피부로 인지하기 매우 어렵게 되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다윗의 이야기는 바로 우리의 이야기, 내 이야기가 됩니다. 드러난 행동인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전장의 최전선에 내몰아 죽게 하는 일을 오늘 우리가 행하지는 않죠. 그러나 우리 역시 다윗이 그 안에 살고 있었던 아주 복잡한 사회 구조 체계 안에 우리도 살아갑니다. 예를 들면 휴대전화를 들고 온라인몰에서 버튼 하나로 주문하고 결제하지만 그 배송되는 물건이 내 앞에 도착하기까지는 최소한의 경로만 생각해도 생산자부터 시작해서 집하자, 검수자, 물류관리자, 판매자, 배송자 등등의 복잡한 관계를 거쳐야 합니다. 그러니 그 과정에서 택배 노동자가 과로로 사망했다거나 하는 뉴스를 들어도 우리 역시 다윗처럼 그것이 바로 내 죄인 것을 알지 못합니다. 잘 인지하지 못합니다. 그건 쉴 시간도 안 준 회사 책임이지. 그러면서 오히려 배송이 지연되거나 차질 생기는 것에 대해서 불편 신고 접수하기만 바쁠 뿐이라는 거죠. 나는 합격의 기쁨을 맛보지만 그 때문에 누군가는 좌절과 낙담과 우울과 패배의식으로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불가피한 구조 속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노력의 대가라는 핑계를 대고 죄책감을 덜어내려 하는 것인지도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너무 적나라하게 또한 너무 많이 보고 듣고 경험하고 있듯이 아무도 내 탓이요, 내 잘못입니다 라고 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고 그냥 지지부진한 채 이렇게 있는 답답하고 안타까운 현실을, 힘겨운 현실을 우리가 살아갑니다. 이런 현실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오늘도 하나님께서 당신이 그 사람이라 말씀하시며 안타까이 깨우치고 계십니다. 그러니 그 죄가 바로 나의 죄임을 처절히 부둥켜 안고 주 앞에 회개함으로 나가는 생생한 영혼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큰 일 못해도 작은 것 하나, 그런 온라인몰이라면 내가 탈퇴하든지 이용하지 않든지 해야지 하는 작은 행동 하나라도 우리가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사실 내 탓입니다. 나 때문입니다. 내가 바로 그 죄인입니다. 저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똑같은 죄인입니다. 고백하고 회개할 힘도 용기도 능력도 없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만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자신의 것으로 다 걸머지시고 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죄의 값인 사망을 다 치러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구원하신 주님 바라보고 오늘 내가 행할 수 있는 것 한 가지라도, 작은 것이라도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탓이요 하며 애통하고 회개하기는 어렵다면 최소한 누구 탓이라고 비난하고 비판하는 일을 멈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다윗도 이야기 속의 부자를 죽어 마땅하다 비판하다가 당신이 그 사람이다 하는 헤아림에 직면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주님도 내 죄를 비난하거나 비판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비와 긍휼과 사랑으로 당신의 생명을 다 쏟아 부으시는 그 놀라운 은총으로 대하셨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주님 뒤따라 허다한 죄를 다 덮고도 남는 그 사랑으로 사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 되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죄가 죄인 줄도 모른 채 복잡한 사회 구조 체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내 탓이라 할 줄 모르고 비판과 정죄하기 바쁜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허다한 죄를 덮으시고 십자가 사랑으로 내 죄를 다 감당하신 것을 또 바라보고 또 기억하고, 그러니 오늘 우리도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것 한 가지라도 돌이켜 행하고 허다한 죄를 덮는 사랑으로 행하며 살아가는 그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이 기도의 시간 우리의 굳어지고 둔해지고 무뎌진 마음과 영혼을 흔들어 깨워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허다한 죄를 덮으신 사랑의 주님 뒤따라 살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